진짜 꽃이 이쁘다.
<laughs> 부산에서 왔잖아요.
어, 부산에서 온 거야?
네. 태풍원 사장님께서
네.
이십일 년, 이십이, 이십 년도 십이월에 예, 예, 선물로 주셨어요.
어. 어. 야, 여기 난실에 이제 벽에다가 이렇게 다양한 난초들을 이렇게 꽂아 놓으니까 완전히 난초 식물원 같아요.
네네. 네. 음. 맞아요.
네. 하월시아도 이렇게 있고.
하월시아 대표님께서.
어, 요것도 이제 꽃대가 올라오네.
예. 너무 예뻐요.
네. 다양한 난초들을 이제 난실에서, 그치?
네.
지루할 틈이 없겠어요.
지루할 틈이 없어요.
어, 꽃향기도 나는 것 같아?
아, 대표님이.
아, 내 향기인구나.
<laughs> 예. <laughs>
<laughs> 아, 진짜 좋다.
예, 정말 좋아요.
<clears throat> 그냥 여기서는 이제 난초 키우면서 난초 즐기고, 벽에다가는 키우고 싶은 이제 서양난도 키우고, 뭐 여러 가지 난초들 이렇게 키우고 싶은 것들 다 키워보는 거죠.
네. 네. 아, 한 번씩 또 해보는 거예요. 그전에는 눈에 안 들어왔는데 이제 자꾸 다른 애들도 어, 예쁘구나, 같이 키우면 어떨까.
네네네. 어. 어. 그렇죠. 어차피 남는 공간인데.
네. 네네.
아, 이거 신화 올라오는 거 보셔요.
음. 그 잎들도 또 다 종합 다른 애들이 있어요.
예, 잎이 이게 아주 이쁘죠.
예.
어, 이것도 누가 선물해 준 것 같은데요?
대표님.
<laughs>
<laughs> 정확히 기억하시네요.
네. 어, 이것도 진짜 특이하고 이뻐요.
어, 대표님.
아, 이것도.
<laughs> 이것도 우리 부산에서 대표님이 우리 해풍원 방문했었을 때 하-, 참석하신 여성 회원들.
네, 그렇죠. 네. 어, 여성 회원들만 줬어요?
네.
그렇지. 어, 저 밑에도, 난실 밑에도 이렇게 정원을 꾸며 놓으셨네요.
음, 네, 한번 꾸며봤어요.
아, 식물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예. 새물이 엄청
네, 저것도 누가 준 것 같은데요.
대표님에게 <laughs> 다 주셨죠.
<laughs> 이제 난실에 어떤 빈 공간 없이 전부 다 이렇게 식, 어, 흥란 이거 진짜 멋있다.
예. 흥란도 있고. 너무 예쁘죠?
이야, 이 산반 무늬가 장난이 아니네.
예. 네.
이야, 빈틈없이, 예, 빈틈없이 무늬가 그냥 꽉 찼어요.
애지중지. 네네네네.
이 산반 무늬가.
예. 아주 애지중지해요, 고준조 씨가.
이야, 진짜.
예.
그러니까 이 무늬가 사람을 미치게 한다니까요.
음, 예. 또 풍란하고 또 춘란하고 다 다르듯이 얘도 또 흥란도 다르죠.
예, 그쵸. 예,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음.
키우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 이게.
네네.
까다로워요. 그죠?
그래서 흙에다 또 옮겨 심어서 생기 주겠다고.
어, 흑란이라고 흙에 옮겨 심었구나.
네, 얘 밑에 있는.
그래도 이제 자축이 나오고 있네요.
네. 나중에 네네.
하나 누 건지 알죠?
아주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무늬가 이게 여-, 연속성이 잘 나와야 될 텐데, 그죠?
어, 네, 맞아요.
네. 아, 진짜 멋있다.
네, 이뻐요.
예. 그리고 이거는
침향? 청향.
청향.
예.
그때 우리 <laughs> 아흔, 아흔, 아흔 살?
저, 젖가슴. <laughs>
여든아홉 살.
여든아홉.
예.
네.
차익현 나누님께서 주신 거고.
네, 맞아요. 네. 잘 자라고 있어요.
네. 아, 식물들이 아주 골고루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난실 밑으로, 위로, 또 옆으로.
음. 예. 옆으로.
야, 그냥 빼곡히 보리홍란도 있고, 요것도,
예. 보리홍란? 예. 어, 맞아요. 그것도 또 대표님께서 선물해 주신 거예요.
어, 그쵸. 이것도 <laughs> 뭐라고 써놨던 것 같은데?
이름들이 써 있죠. 예, 줄, 주인들이 줄 서서 기다리는 거.
아, 그래요?
예. <laughs> 주인들이 알래나 몰라.
<laughs> 다양한, 어, 다양한 난초의 종류들을 우리가 와, 이것도 이쁘다.
예.
이건 뭐야?
예. 이거는 이름은 <laughs> 여기 이렇게 써 있는데 이, 에, 뭐예요?
예, 그냥 무희복륜? 몰라요. 우리 석곡 쪽에 조예가 또 깊지 않으니까.
아, 예. 아, 우희복, 무희복륜, 덴드로비움이고 핑크 프릴화.
우희복륜? 무희, 무희복륜, 무희복륜이고, 예, 네, 이거 보리옥란.
음, 얘가 처음에는 무늬가 없던 애들이었는데 지금은 네, 무늬들이 지금 네, 맞아요.
어, 대형이라고 무늬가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반 누구 건지 알죠?
아, 드릴게요. <laughs> 나눔.
요것도 이제 꽃필 때가 됐잖아.
아, 이제 꽃 필 때 됐죠.
그죠?
예, 잎들이 이제 다 떨어지고 나면 그때 꽃 피더라고요.
어. 아, 꽃이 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 어, 그러니까 또 특이해, 그죠?
네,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얘 요 세 줄이 꽃 필 거예요. 예, 얘네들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도시락이래요.
자, 어, 그럼 우리는 촬영 그만하고 도시락 먹으러 가시죠.
그래서 띄면 안 된대요. 예. 아, 네네.
네.
<laughs>